자, 쓰리도어 S 쿠퍼 S 페이버드 모델이고요. 이 바디 컬러가 melting silver입니다. Melting silver가 또 들어가다 보니까 좀 이 페이버드 trim 같은 경우에 좀 금색이랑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는데 굉장히 조금 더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금색이랑 이렇게 좀 같이 이렇게 콜라보가 돼서 굉장히 또 이쁜 것 같습니다. 이쁘기도 하고 고급스럽기도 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좀 겹쳐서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아요. 페이버드 trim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전, 이 레이더 자율주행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윈도우 몰딩도 전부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또 스포티함도 부각이 됐고, 그리고 이렇게 도어 핸들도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친환경 소재를 또 사용했기 때문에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또 심플하기도 하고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ambient light는 이렇게 이쪽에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신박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 steering wheel이 그립감도 좋고, 차가 또 powertrain은 뭐 컨트리맨이랑 동일하지만 음, 차가 더 작고 가볍다 보니까 거의 뭐 제이씨더블유만큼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게 이 쓰리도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삼성 디스플레이가 또 적용되면서 굉장히 또 선명하게 나오고 시인성도 좋고 카메라도 굉장히 또 좋고요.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 적용되어 있고 카메라라든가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컵홀더라든가 C타입 충전구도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고 글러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 이렇게 특히 이 송풍구가 굉장히 또 심플하게 돼 있어서 이런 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것도 좀 좋고 페이버드 trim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실내에 드라이버 리코드 녹화 카메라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. 컨트리맨도 그렇고 터치 햅틱이 또 굉장히 또 빠르죠. 그리고 주행 모드도 이렇게 주행 모드가 또 굉장히 또 여러 가지 많기 때문에 스포츠 모드로 이용하실 거면 이 고카트 모드로 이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페이버드 trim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 시트랑 블루 시트랑 두 가지 중에서 선택하실 수가 있고, 예, 저희 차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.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는데 선루프는 안 바뀌고 그냥 기존 거 그대로 사용하는 것 같고, 선루프뿐만 아니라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기존 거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예전 모델보다 넓어져서 legroom도 많이 여유로워졌고요. 그리고 armrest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유리 면적이 넓어져서 굉장히 또 시인성도 좋고 좀 개방감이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이전 모델보다. 이런 것도 좋고, 그리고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좀 세련돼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스포일러도 좀 aerodynamics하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뒷모습도 보시면 좀 볼륨감이라든가 그 aerodynamics한 그런 이미지가 더 제공이 되죠. 그리고 뭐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는 뭐 좀 스파이더맨 눈 같은 그런 이미지도 보여주는 것 같고, 트렁크 수납 공간 이전보다 좀 좁아진 것 같은데 폴딩하게 되면 더 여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. 이렇게 하단에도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제공이 되고요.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다 내린 다음에 놔주면은 딱 닫힙니다. 그래서 굳이 세게 닫을 필요가 없고요. 요 쿠퍼 S 쓰리도어 페이버드 모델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저금리 일 점 구 프로모션 하고 있기 때문에 할인은 없지만 또 저금리 프로모션으로 구매할 수가 있어서 이 쓰리도어랑 컨트리맨이랑 페이버드 트림이 저금리로 하-, 구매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습니다. 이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할게요. 컨트리맨 페이버드도 저금리고 이 쓰리도어도 페이버드 모델이 저금리로 하고 있고요.